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이번엔 도희 씨가 케이비에스 투티비 새 월화 드라마 란제리 소녀시대에서 학교 일진으로 출연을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희 씨가 출연을 확정지은 드라마 란제리 소녀시대는 천구백칠십 년대 대구를 배경으로 한 팔 부작으로 기획된 여고생들의 성장통과 사랑을 그릴 작품이라고 하네요. 도희 씨는 극중 여주인공인 정희 역을 맡은 우주소녀 보나, 학교 일진으로 아카시아파를 이끄는 심혜숙 역을 맡아 정의 사총사의 숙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에서 여수소녀로 나와 찰진 사투리를 선보였던 도희 씨가 이번 작품에서는 대구 사투리를 어떻게 소화할지 궁금하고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